요새 가장 핫한 수입차가 바로 벤츠 E클래스인데요. 구월 판매량만 보더라도 전월 대비 오십팔 점 육 퍼센트가 증가하면서 수입차 일 등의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풀체인지 이후 전례 없는 파격 할인 중인 벤츠 E클래스 정보부터 현 시기 프로모션을 더 유리하게 받는 방법, 수입차 견적 받을 때 모르면 무조건 손해보는 필수 팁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벤츠가 이렇게 파격 할인을 내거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긴 합니다. 앞서 벤츠 전기차 화재 이슈로 인해 판매량 부진을 만회하고자 내연기관 위주로 파격적인 프로모션을 진행하게 된 건데요. 사실 벤츠 E클래스나 S클래스 같은 내연기관 모델은 워낙 상품성이 좋은 모델이라 오히려 지금이 기회라고 하면서 벤츠 내연기관을 사려는 분들이 많아진 것이죠. 게다가 E클래스 같은 경우 풀체인지 이후 전례 없는 파격적인 할인이 진행 중인 상황이고 인기 색상은 그만큼 재고도 굉장히 빠르게 빠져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국내에 많은 딜러사가 있고 추가 할인 조건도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자세한 조건 비교는 필수인데요. 수입차 같은 경우 아무리 프로모션이 좋을 때 구매한다고 해도 수입차라는 특성상 여러 가지 구매 리스크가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국산차 대비 더 높은 중고차 감가율이나 비싼 세금 부담, 할부 이자와 목돈 부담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죠. 수입차 프로모션은 기본적인 공식 할인이 있고 딜러나 지점별 재량에 따라 추가로 넣어주는 할인과 리스사 같은 업체별 추가 할인 등이 있는데요. 여기서 프로모션 혜택을 더 많이 받으면서 타이밍까지 잘 잡고 싶은 분들은 지금 시기가 수입차 출고하기에 꽤나 좋은 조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시판 중인 이십사 년식 모델이 이십오 년식으로 연식 변경되면서 그만큼 할인폭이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하반기 연말이 가까워지면서 실적 경쟁도 치열해지기 때문에 비공식적인 추가 혜택이 붙기도 좋거든요. 하지만 수입차는 사는 순간 돈 먹는 하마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아무리 비싼 돈 주고 산다고 해도 차량값 전액을 주고 내 소유로 산 이상 각종 유지비부터 할부이자값, 세금 상승 부담, 감가상각 손해까지 신경 써야 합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까지 부담하기 싫다 하는 분들은 수입차를 리스로 했을 때 얼마나 나오는지 직접 리스 특가 견적을 받아서 비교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덜컥 구매하는 것보다 먼저 임차로 타시다가 확실하게 구매 결정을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원래 사업자들이 세금을 절감하기 위해 선택하던 렌트리스를 개인분들까지 많이 이용하시는 건 분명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자동차값부터 차이가 나는데요. 대량 구매로 인해 그만큼 할인가가 적용되고 차량값 전액을 부담하는 게 아니라 잔존가치를 빼고 견적을 산출해요. 계약 만기 시점에는 차값에서 잔존가치만큼만 내고 인수를 하던지 감가상각 부담 없이 반납을 하던지 자유롭게 선택 가능한 것도 장점이에요. 공식 할인에 더해 리스사의 추가적인 혜택까지 동시에 받아볼 수 있으니 훨씬 좋은 조건에 출고할 수 있는 거죠. 참고로 리스는 번호판이 자차로 구매한 일반 차량과 동일한 번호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번호판 글자 신경 쓰이는 분들에게도 좋을 거고요. 기존의 보험 경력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취득세나 자동차세, 기타 등록 비용을 따로 부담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초기 비용이 없어도 원하는 신차를 저렴하게 출고할 수 있습니다. 초반에 목돈이 절약되니 그만큼의 유동현금도 확보되는 셈이죠. 요새는 하도 관련 업체들이 많이 생겨나서 고객 유치를 위해 가격 경쟁, 혜택 경쟁도 굉장히 치열합니다. 그래서 매달 특가 차종을 내걸기도 하고 한정 특판 재고 할인이나 고급 신차 패키지나 백화점 상품권 제공 등 다양한 프로모션이 많아요. 따라서 이런 조건들을 비교해보는 건 기본이고요. 여기에 추가로 딜러별, 업체별 수수료가 몇 퍼센트나 들어가는지도 비교해봐야 합니다. 예를 들어 똑같은 차량인데도 A업체에서는 월 견적이 칠십만 원이고 B업체는 팔십만 원이 나왔다고 칠게요. 당장 봤을 땐 십만 원 차이네 해도 일 년이면 백이십만 원 차이고 삼 년이면 삼백육십만 원, 오 년이면 육백만 원이나 차이 나는 겁니다. 이런 걸 모르고 나만 더 비싸게 견적을 받게 되면 너무 억울하지 않을까요? 현재 실시간 프로모션 재고 상황부터 할인율, 수수료까지 전부 비교해서 가장 유리한 조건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견적서 신청 링크를 올려놨는데요. 필요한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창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릴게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더 똑똑하게 내 차 마련하실 수 있길 바라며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